봄이 오나요?
네, 안녕하세요. 총신 익투스에 오신 거 환영하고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학과 17학번 25살 권요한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부족하더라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경기 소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경기 제가 중간에 실책 한번 해가지고 투수분한테 되게 미안했었습니다. 그래서 되게 다음부터는 좀 떨지 않고 긴장도 안 하고 훌훌 털어버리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 중독재활 상담학과 22학번 홍은택입니다.
네, 오늘 경기 처음 뛰어보셨는데 소감 어떻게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아, 실책 없이 잘한 것 같아서 기분은 좋은데 마지막 타석에 햄스트링 올라가지고 너무 아쉽습니다.
아, 본인이 실책이 없어서 잘했다.
아, 잘한 건 아닌데 그냥 만족.
네, 알겠습니다. 다음. 자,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역사교육과 22학번 김승주이고요. 나이는 20살입니다.
아, 그러면 오늘 경기 한번 뛰어봤는데 오늘 경기의 역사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주세요.
일단 저는 수비가 너무 답이 없어서 좀 있었는데 볼넷을 얻어서 너무 좋습니다.
아, 네. 그럼 앞으로도 총신 익투스에서 좋은 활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포근한 햇살이 날 감싸는 걸, 향긋한 봄바람 불을 스치는 걸, 당장이라도 문 밖을 나서서 그대에게.